우리 사라베카 자매님의 신앙 고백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에게 남기신 침례 명령에 근거해서 킹스타운 침례교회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풉니다. 우리 팀 베커 형제, 킹스타운 침례교회는 형제의 신앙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근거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풉니다. 물속에 잠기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고 물속에서 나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얘기합니다. 우리 최승민 형제의 신앙 고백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과 우리 성도들의 동의에 따라서 킹스타운 침례교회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풉니다.